원숭이, 원숭이.
잠깐 멈추시지.
피스키퍼.
반갑습니다. 새 사람 된 기분. 서둘 거 없잖아.
유단시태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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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네. 아! 와!
아, 이거 역대급이었다, 진짜, 와. 와. 또 오네, 원숭이 또 오네, 이쪽으로. 와, 그냥 나만 봐, 이 새끼는. 나만 보는 거야, 쟤, 진짜.
안녕하세요.
아, 지짐이 때문에, 아.
아, 거기가 뚫렸네.
아, 뚫렸어?
형, 브리트 공.
여기?
네.
미안하다.
반대로 가서 공.
바보? 진짜 바보냐? 너 바보야?
오, 바로 공.
석양이 진다.
너 바보야? 너도 바보야? 바보? 바보? 바보야?
나 불붙었어. <laughs> 아직 덜 끝난 것 같.
한 새끼 뛰어올 거 아니야. 암살 간다.
형, 리스폰 위치 바뀌었는데요?
야, 한주 어디야?
내가 바라던
불러요. 오!
에스카? 나 서서 좀 쏘는 거를 집중해서 쏘면 쏜다니까. 에스카 나와.
아르.
다시 싸움판으로.
온다. 온다. 원숭이 들인다. 어디야? 아, 조이님 감사합니다.
버려요, 무시해요, 무시.
온다. 왔다. 또 왔다. 아, 죽었다. 아. 섬광을 저거를 비켰어야 되는데 저 새끼 타이밍 맞춰서 막으면 내가 이거 답이 없어.
어디 보자.
뭐야? 또 무섭냐? 존나 무섭다, 씨.
석양이 진다.
제발. 아우!
누가 장의사 좀 불러.
와! 맥클이 앞에 서면 몇 대 봐도 우린 지지.
와! 와!
아.
나와.
남은 시간
와, 저 돌진하면 어떻게 잡아야 되냐? 답이 없지. 못 잡지, 그냥.
네,
저는 피, 저는 그냥 죽어야지. 이걸? 아. 나 못 잡겠다. 리퍼 잡, 아.
아니, 궁 쓰고 가면 궁을 뒤치기를.
궁 쓰고, 오케이, 오케이. 야, 궁 만피인 거를 진짜 제끼려면 말도 안 되는 진짜 에임 실력이 필요한다는 건데.
자, 다시 해볼까?
형 뒤치기. 끝났나?
아, 원숭이 얘는 뭐 거점도 안 먹냐? 아, 진짜.
1라운드
막았어요.
막긴 막았어. 아, 근데 저 원숭이 쟤 뭐야?
공격을 시작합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아, 이게 세요.
야,
세. 라인 박치기가 지려.
형 방패 막아.
야, 씨. 라인 왜 이렇게 세? 저기, 봤어요. 내가 박아버린다.
어디로 갔어?
아, 힐 있구나, 뒤에. 힐 포기하고 도망가려고 했어, 리퍼에서.
박아요.
힐 없습니까?
형, 아나 공발하지 않아.
원숭이. 아, 진짜 못 박네. 내가 다른 건 다 잘 박을 수 있는데 라인하르트 박치기 뭐 스킬 이름 뭐죠? 돌진은 잘 못 박겠어. 아.
이걸? 이걸? 형 들어가서 궁.
영웅은
야, 이거 형.
아! 이 바보! 팥지가
영웅은 죽지 않아요.
화면 터치하기 상단에 up 부탁드려요. 아, 뒷박이네 진짜 얘. 매우 화나게 하네. 뒤져, 뒤져, 뒤져.
박아요. 형 빨리 돌진해요. 2층.
바트 있냐? 2층?
Smooth.
뭐 칭찬이라도 해달라는 건가?
Smooth. Smooth 하고요. 한조야. 너는 너 나 헤드 맞출 때 못 이기는 거 알잖아.
남은 시간
돌진.
힐 좀 주세요. 힐 좀 주세요.
해봐.
와, 씨. 일어나. 어떤 거요? 지학원이 뭐 채팅 내가 못 읽어서?
오!
자! 캐리해버리기인데 이거 도망 못 뚫린다 이거. 제발 살려줘! 아,
1대1.
그러면 이겨. 라인이 더 유리한 것 같아 원숭이보다.
오!
는 못하고.
비껴치기.
어제는 방벽 필요 있냐?
없죠?
남은 시간 60초. 마무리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안녕, 안녕히 가세요 메르시. 보내버리고요.
남은 시간
오! 이렇게 중간에 먹어주면.
도망간다, 도망간다. 부스터 발동. 구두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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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두방 10% 구두방, 구두버스터.
넌 강해졌다.
방패해달라고 방패.
10초.
구두버스터.
오, 형 비벼요, 비벼.
구두버스터.
2초, 2초 비벼.
구두버스터.
추가 시간
오, 이겼어.
와.
형 캐리, 형 캐리, 이거 형 캐리예요.
응 알아. 어 당연히 알아. 어 알아. 와 구두버스터.
최종 점수 3대 2.
와. 와. 펀치 나오지 않겠냐 이거? 와.
승리.
구두방으로 그래서 <laughs> 구두방.
BJ 현대카드 친구 따라가면 가슴에 섞어서 무시
오버워치 데뷔 리뷰 하나요?
뭐?
방앗간이 식어쳤다
이거 재밌겠다고?
네.
진짜?
네, 제가 찍어놨는데.
와 이거는 뭐 힐 줘요, 힐 줘요, 힐 줘요, 힐 해줘요. 아, 한 명은 힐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. 야, 이거 윈스턴 아닌 것 같아.
시프트 좀 쓰세요.
아, 얘들 뭐야? 쟤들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야, 어디서 이렇게 쏘는지 모르겠다.
남은 시간 10초.
아, 잡았다. 이거 잡았어요.
야.
아, 존나 열받아 지금. 아, 내 자신을 열받아 지금.
응급처치 완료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아, 내 자신이 지금 열받아.
1라운드 종료.
아, 지금 질풍참은.
이게 필요한 사람 없나? 넘겨.
아, 멋있게 들어가긴 했는데.
戦いは終わらん。
아, 존나 열받아. 아, 탈주한다. 아, 씨발, 존나 열받아. 정지 안 먹지, 한 번은.
안 먹어요.
한 번은 정지 안 먹지.
안 먹어요, 안 먹어요.
<laughs> 존나 열받아. 아, 이거 책임감이 없어, 게임에. 다 탈주를 해. 아, 짜증나게. 아, 씨. 아, 존나 짜증나. 탈주를 하고 있어. 게임 존나 힘든데. 가뜩이나 지금 나가지 못하겠나.
페널티 안 먹어요.
아.
탈주해서.
아, 한 판 정도 그냥 보조하자. 아, 어차피 팀 나갔네. 아, 저 지금 안 들어갈 건데요?